현지인은 10만 급, 어, 외국인은 12만 급. 서바이디. 아야 레이, 때 여기서죠? 오케이. 코이미 어 칸홈 칸홈 피와 오 오케이 코이 잘록 오케이. 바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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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암 응함, 응함. 어, 먼뭐 버커이마. 저기를 갈러가면 저기 앞에 무슨 절 같은 게 하나 있어요. 저기 무슨 궁전인지 절인지. 안난 쓰냥. 허, 피, 피, 첩한 허, 피, 피, 첩한 박물관, 뮤지엄, 어, 그런 곳인데. 저희가 엄청난 뭔가가 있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가보려고 합니다, 지금. 네, 이렇게, 어, 차를 셔틀 버스를 타러 가도 되는데 그냥 걷고 싶어서 걸어갑니다. 네, 와 경치가 죽여요 여기. 이런 데가 있구나. 아무튼 차로 한 30분. 예. 네, 비엔티안에서 차로 30분 달려왔거든요. 이런 데가 있네요. 야. 이나라이버미코다이 어, 유니. 크크커다 o d 오 l e c r o 크로 d i l e c 세 o c o d i l e bunker, c r o c 어 d i l e bunker, c r o 이 o d i l e crocodile, c 아, 크로코다일 낀 콘. 거의 킥, 아콘낀 크로코다일. 아, 뭐, 에란 아, 베란. 아, 맨 걸어서 한, 한 5분, 10분은 걸어가면 도착하는 것 같아요. 네, 가고 있습니다. 밥을 안 먹고 와가지고, 밥부터 먹고, 네, 구경을 하려고 합니다. 와. 와, 기대가 되는데? 건물이 엄청나게 웅장해요. 느낌이.

<목소리> 와, I'm r i g h 광암은 못지않게 웅장하네요, 여기. <목소리> 금강상도 식후경 밥을 먹고 움직이기로 네, 결정했습니다. 몇 <목소리> 냥? <맨냥. 목소리> 아. 약 오빠 먹도 돼. 코이마. 티슈. 티슈 와? 스타일. 아 스타일. 오케이. 벨 섹시. 섹시보다 하이. 오케이. 커터. <laughs> 오. 어려운데? 약라이. 봅시다 어떤 게잘 어울릴지. 어. 안대 티코이마. 아, 키트라. 또니 멤버? 네. 우배 그냥 우. 재퇴와? 어, 거마안 니. 아, 틀렸네버특덩 옷을 빌려 주는데 왔습니다. 옷 빌려 주는데 와 가지고 예, 네, 지금. 오케이. 사이로숲사이로미 <목소리> 아, 아 꺼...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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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스이이 음. 이런 게 있네. 이야. 옷이 많이 있어요. 벙크 탕모등함 탕모드는... 어, 토니, 어, 토니. 어, 토니. 응. 아, 시키어와. 시키어. 어, 시키시키 시키어. 와시이어 시키어. 어, 시키어. 어, 어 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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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퍼디와? 어 같이 한번 입고, 아, 네. 돌아다니는, 네, 네. 그런 장면이 나올 것 같습니다. <laughs> 기대가 되는데요. 이런 거 처음 입어보는 거 라오스, 한국으로 치면 이제 한복. 네, 라오스 전통 의상을, 뭐 입어보는 거죠. 아, 내가 이런 체험도 하게 되는구나. 운 입고, 응암. 음. 벙크 응암 라이. 아, 안다이치수?

뭐? 치마 같은 느낌인데? 마린이, 유라일라이와 콩까울리? 라일라이와 뭐.. 무늬 짝콘 콩까울리 아 양범아 와양범타 타미야? 네 이거 뭐야? 이게 어, 뭔가 되게 특이한데? 어이 치마가 바지가 되네 아주 <목소리> 신기하고 재밌는 경험입니다 지금 <laughs> 와, 약간 힙합 바지 같아요, 약간. 이런 느낌? t 옷 n y Tony, 0 0 0 y Ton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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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앱 n y t o 이제 옷도 입었고 이제 밥 먹고 이제 예, 구경하러 갑니다 와 요리 많이 있다 오 스파게티 맛있겠다 우와 이것도 있네 음. 인, 블랙퍼스트 이야 거의 약돈이 요게 15만킵 음. 어, 파스타 13만5천킵 아. 귀동으로바꿨네팔8만오천킵까남 토니 어 토니 크หลวงพระบา 멤버. 네. 아니 스타일 룽 프라방. พร아 스타일 หลวงพร 스타일 나콘짜 เดวัใาบางจะมีอันน oh e, e, uh oh e, uh ี้ลาลอมีงินลายบางเครืองมีเงินลาลายบคือสุภาพอสุดแก็เบคืมีวาชาตทามิวาตทามอใส่ชาตทามิปกตจะใส่แบบมีสะโพกทีเวล่้าเบคือแต่งงานแต่งงานคนเดียววะออทัน่ายูกาหลีมีเออเอออนิพอมแบนี้ อ๋อเป็นว่าฮัมเบอร์อ๋อฮัมเบอร์เอ่อฉันว่าถ้ามีโอกาสอ๋อที่ไปเกาหลีอ๋อลองลองใส่ว้าวอร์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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อร 응, 이 불고기 덮밥 같은 스타일. 어, 저기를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밥을 먹고 나와서 네, 이 궁궐 같은 곳으로 네, 가고 있습니다. 원래 이 친구와 함께. 사람이, 어, 적당히 있는 느낌이에요. 그사를. 음. 음. 이야. 들어왔습니다. 이런 곳이네. I'm r 어. 네, 오케이, 오케이. 이거 다 영상으로 담을 수가 없겠는데? 엄청 웅장하고 거대하고 뭔가. 매력이 있어요. 다 뭔가 금으로 장식된 느낌. 엄청난 아, 여기선 신발을 벗어야 되네. 아, 깨꿔봐. 응. 야, 이게 뭐야? 와, 거대하다. 여기 진짜... 그냥 딱 봐도 거대한 어떤 박물관? 엄청나네가오리유오리 카이과 미미와 사바이 디 보메원 보메원 스파 아니 보먼 스낵 스낵? 보 อยู่ในน้ำคลอง,องอทุกคนคิดว่ามีซื่อแต่ว่าจริงๆม่มีนั่งนั่งต้องนงั่งโอเค 네, 삼 티어, 이, 이야, 여긴또 뭐야? 이 공간이 세군 세, 네 군데가 있는 것 같아요. 이런 스팟들이 와 이런 거 어떻게 만든 거? 쌍네우다이? 핸메이드핸메이드 와? 네. 어... 아, 진짜 대박이다 이거. 이 디테일 보소. 콜라와 탕모. 태태와. 야, 디테일이 미쳤다. 이런 게한두 개가 아니야. 와, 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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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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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 라이프. 헤드라이피톤사이벨라톤사이벨라เพราะต้อง h a n d เฉพาะ 우와. 아, 너컨커이 어. 어 나. 만지지 말라고 돼 있는데, 자칫하면 만질 것 같아요. 뭔가 너무 신기해서. 와, 이게, 디테일이 미쳤어요. 너무 신기하네. 나무 하나를 갖다가 이렇게 다 조각을 하나 봐요. 와, 고대 라오스의 어떤 유산을 보고 있는 느낌입니다, 지금. 와, 디테일이 너무 살아있어가지고, 뭔가 환공포증 있는 사람들은 이런 거, 환공포증은 뭐 조금 무서워할 수도 있는 어떤 그런 느낌이긴 한데, 야, 근데 이 디테일이, 진짜 무슨 반도체 만드는 거 못지않게 디테일이 살아 있습니다. 여기 다 지금 조각상들이 이렇게 통나무 하나를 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조각을 하나 봐요. 아. 양파 라이라이 라 아, 사섯 버섯 와, 버사 버섯. 잘안마이 바이바이. 감사합니다. 네. <laughs> 바이바이.